할렐루야, 아멘. 오늘은 기억해야 할 사랑이란 주제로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은 애굽의 10재앙 중에서 마지막 10번째 재앙을 앞둔 상황입니다. 애굽 생활을 하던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저 애굽 왕 바로의 강팍한 마음 때문에 종살이 노예 생활을 했습니다. 요셉 때문에 이스라엘과 애굽이 구원을 받게 되었지만 요셉을 모르는 왕 바로는 이스라엘을 박해합니다. 바로는 이스라엘의 갓 태어난 남자아이들을 죽이고 또 이스라엘 사람들을 노예로 부렸습니다. 이러한 고통의 세월 가운데 이스라엘 민족은 혹독한 노예 생활을 계속해서 겪어갑니다. 바로의 모습을 보면 하나님의 뜻을 떠나 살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악해지면 또 악해질 수 있는지, 얼마나 비인격적이고 비도덕적인 모습을 보일 수 있는지 충분히 느끼게 해줍니다. 또한 이스라엘 민족을 바라보면 이스라엘 민족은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우상을 섬기고 마치 자신들의 왕이 하나님이 아니라 바로인 것처럼 그 밑에서 살아갔습니다. 하나님이 아닌 인간을 왕으로 섬겼을 때 어떠한 결과가 따르는지도 이스라엘은 이 시기에 몸으로 겪었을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애굽의 노예로 생활하며 살아갔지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서 하나님 나라의 자녀로서 살아갈 수 없었습니다. 가정에서도 민족 안에서도 신앙에 대한 교육이 없었고 이렇게 하나님을 떠난 삶은 이스라엘 민족에게도 많은 영향을 미쳤을 것입니다. 우리는 잘 알고 있죠. 광야에 나간 이스라엘 민족이 얼마나 애굽 생활을 그리워했는지, 그들이 애굽 생활에 얼마나 타성에 젖어 살았는지를 우리는 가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애굽의 노예 생활, 그 속박은 이스라엘에게 너무나도 고달픈 삶이었습니다. 특히 가장 잔인했던 부분이 있었죠. 태어나는 아들을 다 죽여야 했습니다. 그리고 고된 노동도 얼마나 힘들었으면 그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되었다라고 나옵니다. 출애굽기 2장 23절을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여러 해 후에 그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된지라. 아멘. 애굽의 노예 생활만큼 이스라엘 백성들이 노동, 일 때문에 힘들어서 고통스러워하는 모습도 없었을 것입니다. 그만큼 당시의 노동이 얼마나 가혹했는지 미루어 짐작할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자녀가 태어나자마자 죽는 비극적인 삶을 살아야 했습니다.
사람이 아무 저항할 힘이 없는 아기를 죽음으로 내몬다는 것은 어떠한 이유를 갖다 붙여도 상식적으로 이해할 수 없는 모습입니다. 이스라엘은 애굽의 노예였지만 바로는, 그 왕은 죄의 노예였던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서야 자식이 있는 부모가 아무리 다른 민족이라고 하더라도 모든 남자아이를 죽이려 했다는 사실은 정말로 납득이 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완악한 바로는 하나님의 징계 9개의 재앙 앞에서 전혀 그 마음을 돌이키지 않습니다. 사실 바로가 죽인 것은 이스라엘의 아들이었지만 그것은 곧 하나님의 자녀를 죽인 것과 다르지 않았습니다. 출애굽기 4장 22절 23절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너는 바로에게 내가 네게 이르기를 내 아들을 보내주어 나를 섬기게 하라 하여도 내가 보내주기를 거절하니 내가 내 아들 내 장자를 죽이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맏아들로 여기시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를 박해하고 죽이는 완악한 바로의 마음을 꺾으시고 징계하시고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건져내시기 위해서 10대 재앙의 절정인 장자의 죽음을 선포하셨습니다. 이렇게 애굽에 임하게 될 심판과 또 반대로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 최초의 유월절 규례를 준비하도록 명령하셨습니다. 3월, 4월에 해당하는 아빕월, 그 유대력 1월에 그 14일이 유월절이고 그 다음 날인 15일이 무교절이기 때문에 보통 유월절, 무교절을 같은 절기로 보기도 합니다. 역사적으로 가장 극단적인 재앙이 임하는 이 순간에 애굽과 이스라엘의 모습은 상반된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이죠. 애굽은 장자의 죽음을 맛보게 되었고, 그런데 이스라엘은 장자의 죽음을 면하게 되는 상황이 벌어진 것입니다. 이 10번째 재앙인 장자의 죽음은 앞선 9가지 재앙들보다 가장 파괴적인 성격을 갖고 있고 또 가장 고통스러운 재앙입니다. 애굽 왕 바로의 교만과 고집 때문에 이러한 재앙이 내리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민족은 하나님의 장자를 죽이고 강팍한 마음을 가진 자가 받았던 그 재앙을 눈앞에서 목도함으로 그것을 영원한 규례 가운데 묵상을 했을 것입니다.
이제 유월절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참고로 현대에도 당시처럼 유월절을 지키는 유대인들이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아비월 1월 10일에 유월절에 사용할 양을 준비해야 하는데요. 한 살 이전에 흠 없는 숫양이나 수염소를 취해서 4일 동안 집안에 두고 부정한 것에 접촉되지 않도록 준비합니다. 13일 저녁에는 등불을 켜서 집안의 모든 누룩들을 제거하고 난 뒤에 14일에야 양이나 염소를 잡습니다. 그리고 물을 잘 흡수할 수 있는 우슬초 묶음에다가 잡은 짐승의 피를 묻혀서 문설주와 인방에 바릅니다. 그리고 나서 모든 사람들이 포도주를 채운 잔을 가지고 주로 그 집의 가장이 축복을 한 후에 포도주를 마십니다. 그 다음에는 손을 씻고 기도한 후에 차로셋이라는 포도주로 만든 크림, 그리고 무교병, 쓴 나물, 어린 양의 고기들의 의미를 설명을 해줍니다. 이 포도주로 만든 차로셋이 크림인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진흙을 반죽했던 그 고난의 시절들을 되새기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교병은 이 애굽을 떠나기 전에 급하게 먹었던 그 상황을 기념하기 위해서 무교병을 먹는 것이고, 쓴 나물은 그동안 했던 고생의 쓴맛을 상징하는 것이겠죠. 이후에 음식을 분배하고 다시 잔을 채워서 마시고 또 감사를 드립니다. 그 다음은 시편 113편과 114편을 부리고 나서 음식들을 서로 나누어 먹습니다. 특히 이 시편 114편은 출애굽의 상황을 시적으로 언급한 것으로 생동감을 더해준다고 하는데요. 우리 화면을 보면서 1절에서 3절까지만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오며 야곱의 집안이 언어가 다른 민족에게서 나올 때에 유다는 여호와의 성소가 되고 이스라엘은 그의 영토가 되었도다. 바다가 보고 도망하며 요단은 물러갔으니. 이 시편을 두 편을 읽고 난 뒤에 그리고 또다시 세 번째 포도주를 나눠서 마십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포도주를 마신 후에 할렐은 찬양이라는 의미인데 이 찬양 시편 115편에서 118편을 찬양하면서 마치게 됩니다. 이러한 과정들을 대략적으로 살펴보니까 얼마나 이렇게 꼼꼼하게 또 그 규례를 따라서 유월절을 중요하게 잘 지키는지를 확인할 수 있죠. 유교절 다음 날은 무교절을 지킵니다. 무교절은 애굽에서 당한 고통을 생각하고 출애굽 과정이 얼마나 급했는가를 그 긴급했던 상황들을 묵상하는 절기인 것이죠. 아빕월 1월 15일부터 일주일간 지내는데 첫날과 마지막 날은 일하지 않습니다. 오직 출애굽 사건을 묵상하는 것에만 그 이틀을 사용합니다.
이 일주일 동안 집안의 모든 누룩을 제거하고 거의 무교병만 먹습니다. 오직 출애굽을 기념하는 것이죠. 이 7일 동안 매일 불로 태워서 제사를 드리기도 하고 화제죠. 지금도 유대인들은 무교병을 만들기 위해서 물과 밀가루를 섞고 그 다음에 효모가 이렇게 운동하거나 아니면 빵이 부풀어 오지 않게, 누룩처럼 이렇게 부풀어 오지 않게 18분을 넘기지 않고 그 무교병 떡을 만든다고 합니다. 누룩을 먹지 않는 이유는 바로 부패와 죄성을 그 누룩이 뜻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기간만큼에 대해서 그 죄에 대해서 묵상하고 또 경각심을 가지려는 것입니다. 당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바로와 애굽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서 반면교사 삼아서 죄에 대한 경각심, 불순종에 대한 경각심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유월절과 무교절 규례를 명령하셨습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민족에게 알려주어서 지키도록 했습니다. 또 한 번만 지키는 것이 아니라 자손 대대로 지키라고 명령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지금도 이스라엘에서 보면은 사마리아 사람들은 그때와 같은 방법으로 유월절을 거의 똑같이 지키려고 합니다. 제가 다큐멘터리 영상을 찾아봤는데 정통 유대인들도 찾아와서 참가를 할 정도로 구약 시대와 거의 동일하게 지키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 사람들은 흰 옷을 입고 망설임 없이 어린 양을 잡습니다. 이것을 보면 안타까웠던 것은 이들이 그렇게 온전히 지킨다고 노력하지만 정작 유월절의 온전한 의미는 잘 모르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냥 형식적으로 전해진 전통에 따라서 치르는 것이지 그 자체가 의미하는, 그 자체가 예표하는 구속사적 교훈을 전혀 모르고 그것을 하고 있다고 느껴졌기 때문입니다. 그 어린 양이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면서 또 이제는 더 이상 유월절 규례를 구약 율법을 지킬 필요가 없는데 그들은 아직도 그림자에 불과한 옛 언약을 지키고 있는 모습이 참 안타깝게 생각이 되었습니다. 그냥 그들의 삶은 구약 수준에만 머물고 있었던 것이죠. 반면에 또 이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우리가 흔히 성경에서 유월절을 읽으면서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고 그 다음날 무교절에는 무교병을 먹는구나, 이렇게 그냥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그 영상을 보니 또 한편으로는 왜 유월절이 우리에게 중요한가를 더 피부에 와닿게 느껴졌습니다. 특히 어린 양을 잡는 모습을 보면서 크게 느꼈습니다.
저는 그 장면을 보면서 그 장면을 보려고 그 인증까지 해서 19금을 풀어서 봤어야 했는데 너무 마음이 아프고 좀 충격적이기까지도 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어린 양의 모습을 보면서 예수님께서 당하신 고난과 그 핍박과 수모가 전혀 다르지 않구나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동물한테도 이렇게 안타깝고 또 심각한 마음이 드는데, 그런데 반해 저는 그동안 예수님의 십자가를 떠올리면서 그 심각성에 대해서 깊게 깨닫지 못했구나, 이런 반성도 했습니다. 그저 머릿속으로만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고난의 십자가에 달리셨다고만 묵상했지 그것이 안타깝다거나 심각하다고 여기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어린 양이 죽임을 당하고 가죽이 벗겨지는 모습을 보면서 예수님께서 얼마나 우리를 위해 말도 안 되는 희생을 치르셨는가, 그것을 몸으로 찌릿찌릿 느껴지게 되었습니다. 또 하나 들었던 생각은 이러한 어린 양의 희생을 직접 보면서 만약 유월절 피가 아니었다면 장자의 죽음을 피할 수 없었던 그런 애굽 사람들처럼, 이스라엘 사람들처럼 모든 믿지 않고 불순종하는 자들은 다 멸망하게 될 것이구나, 이런 경각심도 생겼습니다. 바로와 애굽처럼 끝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완악한 마음으로 계속 범죄한다면 그런 자들에게 하나님의 재앙이 임하게 될 것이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성육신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값을 치르시기 위해서 그런 어린 양이 죽임을 당하고 피 흘리는 그런 고난을 당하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예수님을 믿지 않는다면 그것은 보통 일이 아닌 것입니다. 10대 재앙, 장자의 재앙이 문제가 아니라 영원한 벌이 믿지 않는 자들에게 내려지기 때문입니다. 어린 양이 잡히는 순간은 그만큼 죄에 대한 사망과 또 그 벌에 대한 심각성에 대해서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지식적으로 알고 있는 것과 그렇게 눈으로 보고 느끼는 것이 많은 차이가 있구나, 그것도 깨달았습니다. 그러나 한편으로는 왜 우리는 지금 그러면 그렇게 하지 않는가? 왜 유대인처럼 이렇게 피부로 와닿는 유월절 규례를 지키지 않아도 되는가를 묵상을 했습니다. 그럴 필요가 없는 것이죠. 그동안 유대인들은 유월절을 지켜왔지만 신약에 와서 예수님께서는 그 그림자에 불과한 모든 것을 완성하시고 이루셨습니다. 그동안은 그게 필요해서 예수님 오시기 전까지 행했던 것이지만 그것 자체도 예수님을 가리키는 것이고 또 예수님께서 그것을 성취하셨기 때문에 완전히 율법을 이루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지키지 않아도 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22장 15절에서 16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르시되 내가 이르기까지 다시 먹지 아니하리라 하시고. 아멘. 유월절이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을 위한 것이기 때문에 이제 더 이상은 유월절을 지키지 않아도 된다라고 성경에서 말씀하십니다. 이어서 누가복음 22장 19절 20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또 떡을 가져 감사하기도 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너희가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저녁 먹은 후에 잔도 그와 같이 하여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라. 아멘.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는 것을 대신할 것을 말씀을 하신 것이죠. 어린 양의 고기와 피 대신에 어린 양이신 예수님의 몸과 피를 떡과 포도주로 대신 기념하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나를 기념하라. 유월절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유월절이 가리키는 나를 기념해라, 이렇게 명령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새 언약이 등장했으니 우리는 이제 옛 언약, 구약을 지킬 필요가 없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유월절 새 언약은 암흑 시대에 사는 백성들에게 새 시대를 열어주는 은혜와 사랑의 시작을 알리시는 그러한 귀한 언약이라는 것입니다. 유월절 어린 양의 피는 장자의 죽음을 피하기 위한 것인 것보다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기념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출애굽 시대부터 그 사랑을 드러내고 계셨던 것입니다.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이미 시작되었기 때문에 이스라엘은 그 유월절 규례를 영원히 지켜야 했습니다. 이스라엘 역사로는 기원전 1400년 경이므로 거의 1500년 전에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이 예표되고 있었다는 것이죠. 우리는 오늘 말씀 유월절과 무교절 규례를 보면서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이미 1500년 전에 하나님께서는 유월절 준비를 시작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사를 함께 기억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영원한 사랑의 시작과 그 결론, 우리가 함께 기억해야 하는데요. 출애굽기와 신약 그 복음서와의 그 간격은 1500년이나 되죠. 그 간격이 꽤 큰 것처럼 보이는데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도 이러한 사건들을 자연스럽게 분간해가면서 시대적으로 어느 정도 구분을 해놓고 성경을 읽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도 지금 내 시대와 약간의 간격이 있는 것처럼 생각이 되어질 때가 있죠. 뭔가 신약 시대는 과거 같고 구약 시대는 더 대과거 같고, 그러나 우리는 확실히 알고 있어야 합니다. 출애굽의 어린 양이 벌써 우리의 죄와 사망을 담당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미 과거부터 나타내고 있다는 사실과 그 사랑이 시작됨을 출애굽에 알리셔서 우리에게 영원한 은혜로 다가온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출애굽 유월절의 어린 양부터 하나님의 영원한 사랑은 이미 선포되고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의 자리, 우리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자리는 구약 내내 1500년 동안 비어 있었지만 우리의 왕 되신 예수님께서 2000년 전에 그 자리를 채워주셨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에게도 그 영원한 사랑으로 우리와 함께 하고 계십니다. 역사적으로 이렇게 오랜 시간 동안 한결같이 사랑을 내비치는 사건이 있을까요? 그 시작이 바로 유월절 어린 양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지금 누리고 있는 예수님의 사랑을 계속해서 과거에서 시작되고 그냥 거기서 끝난 것이 아니라 과거에서 시작돼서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함께할 그 예수님의 사랑을 우리는 날마다 누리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랑을 영원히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이 사랑을 온전히 이해하고 기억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머리로, 우리의 능력으로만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 또 그 말씀을 통해 알 수 있는 사실들을 통해 우리에게 감동을 주시고 확신을 심어 주십니다. 3500년 전에 유월절 어린 양이 상징하는 2000년 전에 십자가에 달리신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그 사실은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믿음 주셔야만 우리가 마음속에 새길 수 있고 우리의 삶 가운데 드러낼 수 있는 사랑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 말씀을 붙잡으면서 그 사랑을 깨닫게 해달라고 간구할 의무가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기 원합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을 마음에 새긴 자들, 유월절 어린 양의 사랑을 깨달은 자의 삶들은 변하게 되어 있습니다. 속박을 당하고 고난을 받는 존재에서 해방된 이스라엘처럼 이방인 우리도 예수님의 사랑으로 죄와 사망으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었습니다. 참고로 출애굽 당시에도 이스라엘 민족들과 함께 다른 민족들도 해방된 사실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출애굽기 12장 38절에 보면 수많은 잡족과 양과 소와 심히 많은 가축이 그들과 함께 하였으며 라고 나와 있습니다. 수많은 잡족, 이방인도 이스라엘 공동체에 흡수되었습니다. 이 당시에도 하나님의 사랑은 차별이 없다는 것이 드러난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들은 마음에 그 사랑을 새겨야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유월절 어린 양의 사랑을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마음 가운데 새길 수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무교절을 통해, 그 교훈을 통해 우리는 깨달을 수 있을 것입니다. 유월절 규례에 뒤이어 따라 나오는 것이 바로 무교절 규례죠. 유월절과 무교절의 관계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구속사를 믿는 참 믿음과 그리고 그것과 더불어 성도가 반드시 가지고 있어야 할 행함, 그것이 바로 매칭이 되는 것 같습니다. 유월절 무교절이 붙어있는 것처럼 성도의 믿음과 행함이 붙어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유월절 하면 무교절이 떠오르는 것처럼 믿음하면 행함이 반드시 따라온다는 것이죠. 어린 양의 사랑을 받은 우리는 바로와 애굽처럼 불순종과 강팍한 마음을 가지고 사는 것이 아니라 무교절을 지키는 것처럼 오직 내 안에 죄가 침투하려는 죄의 지배를 받지 않고 오직 성령의 지배를 받으려고 애를 쓰는 삶의 결단과 노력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유월절을 통해 예수님의 사랑이 마음과 삶에 새겨진 자들은 무교절과 같은 삶의 모습이 드러나야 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무교절은 모든 누룩을 제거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우리 삶 가운데 모든 죄가 제거되길 노력해야 합니다. 창세기 4장 7절에 나와 있죠. 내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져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아멘. 누룩이 부풀지 않도록 밀가루와 물을 18분 만에 만들려는 노력처럼 우리도 죄를 짓지 않기 위해서, 죄를 품지 않기 위해서, 죄를 확장시키지 않기 위해서 날마다 무교절 정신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반대로 그런 우리의 죄와 사망에 대한 묵상이 우리는 필요합니다. 제가 예전에 청년들과 아침에 나누면서 했던 얘기인데요. 유대인들은 바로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의 자녀들을 죽이고 강팍한 마음을 가진 자의 결말이 어떠했는지 묵상했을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도 유월절의 은혜 앞에서 우리의 죄와 사망을 묵상하며 회개와 감사로 나아가야 합니다. 죄와 사망을 묵상한다는 말이 참 이해가 안 되죠. 제가 예전에 신대원 졸업식에 아내와 함께 차를 타고 오류동에서 영동 고속도로를 타고 쭉 가고 있었습니다. 거의 용인 들어서쯤에. 그런데 저희가 고속도로 정규속도를 지켜서 100km로 꾸준히 천천히 가고 있었는데, 정속도로 가고 있었는데 갑자기 IC에서 합류한 고속버스 한 대가 엄청난 속도로 저희 쪽 차선으로 끼어들었습니다. 그때 저희 아내가 운전하고 있었는데 얼마나 차가 빨리 왔는지 저희 와이프가 급하게 피했는데 그 모습을 보면서 과연 나였다면 내가 그걸 놀라지 않고 핸들을 피해서 살 수 있었을까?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고속버스가 너무나도 빨리 저희가 100km를 달리고 있는데 저희보다 더 빨리 이렇게 저희 쪽으로 다가왔습니다. 가까스로 그 차를 피해서 옆 차선으로 피했는데 만약 그때 옆 차선에 다른 차가 있었다면 부딪혔겠죠. 만약 그때 아내가 순발력이 때 피하지 않고 만약 버스랑 충돌했다면 100% 저는 죽었을 것이라고 생각이 그때 들었습니다. 제 아내가 그렇게 운동신경이 좋지 않은 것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 저도 못 피할 것 같은 그 위급한 순간에 그 순발력으로 살려고 그렇게 피했다는 게 지금도 놀랍습니다. 근데 그 당시에 지금은 웃으면서 말할 수 있지만 그때 얼마나 충격을 먹었는지 그냥 몇 초 동안은 멍하니 그냥 아무 생각이 안 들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태어나서 그때만큼 죽음의 그림자가 제 삶 가운데 가까이 온 적이 없었습니다. 만약 그때 피하지 못하고 저희는 100km로 달리고 있고 그 이상 빨리 달린 고속버스가 그 운전자분이 뭐 졸음운전을 했는지 저는 알 길이 없지만 뭐 따라갈 뭐 여지도 없을 정도로 따라가서 따질 여지도 없을 정도로 아내가 저랑 충격을 먹어가지고 만약 그때 부딪혔다면 못 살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우리가 죄와 사망을 묵상한다는 것은 이러한 접근법이 필요해 보입니다. 내가 만약 예수님을 믿지 않았다면 유월절 어린 양의 보혈이 그 은혜가 내 죄를 씻지 않았다면 나도 바로처럼 인생 가운데 재앙이 넘치고 또 영원한 죽음 가운데 거하지 않았을까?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 그 구원이 얼마나 우리에게 큰 은혜인가? 우리는 나의 죄와 사망을 떠올리고 무교절과 같은 정신으로 죄를 제거하고 또 나의 죄, 인간의 그런 원죄와 자범죄에 대한 묵상이 그 은혜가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는 것이 바로 무교절의 정신이라고 생각이 되었습니다. 유월절의 은혜에 이어서 무교절의 누룩을 제거하며 무교병을 먹는 것도 노력이 필요한 것처럼 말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유월절 어린 양을 통해 하나님의 영원한 사랑을 확인했습니다. 구약의 언약이 신약으로 이어지는 많은 단어들이 있지만 유월절 어린 양만큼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영원히 각인시켜주는 단어는 없을 것입니다. 우리는 유월절 어린 양을 통해 먼저 하나님의 사랑이 영원하다는 것을 기억하기 원합니다. 또한 제가 그렇게 부족하게 생각했던 것처럼 그저 지식으로만 성경 말씀을 보고 그냥 가벼운 묵상으로 유월절을 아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어린 양의 희생이 내 눈앞에 보이는 것 같은 그런 실제적 감정을 가지고 오직 예수님의 영원한 사랑, 또 그 한결같은 영원한 사랑을 우리가 마음속에 새기고 또 무교절의 정신으로 묵상하기 원합니다.
유월절 어린 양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내세우기 위한 그저 단순한 그림자였다는 것도 깨닫고, 또한 그 오랜 시간 동안 우리를 변함없이 사랑하셔서 이 땅에 오시고 또 영원히 우리를 사랑하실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는 우리의 삶과 마음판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